네, 안녕하세요. 오늘 또 10분 같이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보면 또 이제 표현들 봤었던 거 이제 복습해 보고 이렇게 갈 텐데, 이게 쭉 훑어본다는 것도 있었죠. 책을 이렇게 훑어보고 이렇게 필요한 부분 보고 하는 거 뭐였죠? Browse through 이런 거 있었죠. 이렇게 browse through 이런 것도 있었고, 관련해서 표현도 보면 뭐 이렇게 보는 것도 있을 수 있겠죠. 이런 단어가 있는데 이런 단어 한번 봅시다. 소리 한번 들어보고요. 무슨 단어인지 한번 살펴보죠.
Flip, flip.
이런 단어가 있어요. Flip. Flip 하게 되면 휙 뒤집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건 또 뭐랑 또 어울리냐면 동전. 그래서 동전 우리 이렇게 앞뒤 할 때 있죠? 탁 이렇게 해서 탁 할 때 이렇게, 이렇게 하는구나. 이렇게 탁 할 때. 이런 것도 이제 flip the coin 이라고 합니다. Flip 이렇게 하는 거고, 또 우리가 이제 요리할 때 무슨 이제 계란 이렇게 요리할 때 보면 이렇게 휙 뒤집고 이렇게 해줘야 되잖아요. 적절하게. 그런 것도 이제 flip 한다고 하는데, 이제 flip through 하게 되면 이제 책도 마찬가지로 책을 이렇게 보면 공책이 있네. 책을 이렇게 볼 때 잡지 이런 거 볼 때 보면 이렇게 이렇게 넘기죠. 그렇죠? 이런 걸 이제 flip through 한다고 하기도 합니다. Flip through 뭐 the magazine 이렇게 되면 잡지는 우리 이렇게 보는 경우가 대부분 많죠. 그래서 이렇게 훅 넘기는 그런 것들, 책 넘겨서 이렇게 볼 때 그런 걸 이렇게 이렇게 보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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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는 거. 이런 거 이제 flip through 이렇게 해서 보기도 합니다. 이제 지난 시간에 browse through 이런 게 있었는데 flip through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through의 느낌은 그대로 가니까요. 쭉쭉쭉쭉 이렇게 하면서 살펴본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도 같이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또 어떤 표현이 있었나요? 이거랑 이제 복사한다는 거 있었죠? Photocopy. Photocopy some pages from the reference books. 그래서 reference books라고 해서 우리가 뭐 참고해서 본다고 할 때 그런 책들 다 reference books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 다 기록해 놔야 되잖아요. 그 이제 뭐 보고서 낸다거나 논문 쓴다거나 할 때 그런 것들이 이제 참고 서적이 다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복사해서 쓰기도 하고 또 이걸로 부족하니까 또 하는 것들이 있죠. 오늘은 요거부터 한번 보죠.
She also checked an encyclopedia.
자, she also
She also checked an encyclopedia.
자, 단어가 하나 나왔는데요. She also checked an encyclopedia. 이렇게 됩니다. 소리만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이렇게 되는데 소리가 이렇게 나옵니다.
Encyclopedia, encyclopedia.
강세 어떻게 들어가죠? In 여기 cyclopedia 이렇게 들어갑니다. Encyclopedia. 그러니까 앞에는 좀 작은 강세 들어가고 뒤에는 큰 강세 들어가고 이렇게 단어들 보다 보면 강세가 이렇게 두 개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encyclopedia 이렇게 들어가요. Encyclopedia. 이건 뭘까요? 네, 이제 참고서적 외에도 볼 게 있잖아요. 그래서 어떤 백과사전 이걸 볼 때 encyclopedia라고 합니다. Encyclopedia. 저도 어렸을 때 많이 봤던 기억이 나는데 여기 보면 이제 온갖 지식이 다 들어가 있잖아요. 그 encyclopedia라고 합니다. 백과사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she also checked an encyclopedia. 그러면 이 백과사전을 좀 한번 이렇게 살펴보기도 하고 또 했습니다. 요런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이제 단어 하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Encyclopedia, encyclopedia 이렇게 됩니다. Encyclopedia. 됐죠? 네.
She also checked an encyclopedia and took some notes.
And took some notes. 오늘은 이 동작도 한번 보죠. 자, and took some notes입니다. 그러니까 이 note는 take note가 이제 어울리는 건데 물론 이제 make 하면서 그렇게 쓰는 경우도 있는데 take notes라고 되게 많이 써요. 그러니까 이게 이 note라는 것도 우리가 그냥 이런 거 우리가 노트라고 하면서 이렇게 우리말로 쓰잖아요. 근데 저는 그냥 공책이라고 하는 게 나을 것 같고 이 원래 영어로는 이런 건 notebook이라고 하죠. 노트북이라고 하고 우리가 노트북이라고 하는 그 컴퓨터는 이제 랩탑이라고 하고 여기 우리가 여기 허벅지 여기 부분의 공간을 lap이라고 합니다. Lap. 그래서 여기다 올려놓고 쓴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데스크탑도 있고 랩탑도 있고 그런 거예요. 이제 이렇게 되는 건데 노트 자체는 명사로 쓰면 이렇게 우리가 쪽지 있잖아요. 그런 걸 이제 노트라고 합니다. 아니면 뭐 이제 우리가 아침에 이제 집에서 누구 자고 있으면 나 먼저 출근하면서 뭐 뭐 이런 거 이런 거 있어 이렇게 해줘라고 이렇게 딱 이렇게 냉장고나 이런 데다 magnet으로 붙여놓는 거 있잖아요. 아니면 이제 뭐 이렇게 눈에 잘 보이게 뭐 화장대에다 붙여놓는다거나 그런 이런 조그만 쪽지 이런 것도 노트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휴대전화도 보면 화면 좀 더 큰 거 무슨 노트라고 해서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거 보면 이제 이렇게 필기하는 기능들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하나 이제 노트라고 씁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쓰면 hand를 여기서 이제 이렇게 동작으로 쓰면 뭐 건네줬다고 할 때 이렇게 쓰는 거예요. Hand her a note. 그러면 그 여자분한테 이런 쪽지를 하나 이렇게 건네주었습니다. 건네줍니다. 라고 할 때 이렇게 쓰는 겁니다. 자, hand는 손이니까 손이 들어간 동작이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건네준다고 할 때 이렇게 hand 이렇게 써요. 그래서 hand her a note. 그러면 이제 여자분한테 노트를 이렇게 건네줬다라고 할 때 이렇게 쓰는 겁니다. 뭐 건네줄 때 이렇게 쓰는 게 그러면서 줄 때 이렇게 hand를 씁니다. 그래서 이 노트 자체는 그런 식으로 쪽지 이렇게 얘기하는 거라서 take notes, take some notes라고 하면 상황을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그러면 이 백과사전 이런 거 보다가 어, 이런 게 있네, 이런 거 있네 하면서 이렇게 필요한 부분을 적겠죠. 이런 게 take some notes 하는 겁니다. Take some notes, take some notes. 또 언제 또 이런 take 우리가 그런 말 <laughs> 한국말에서 이런 게 note taking 한다고, note taking 한다고 이렇게 해서 이제 영어 표현처럼 한 듯 한국어 표현인 좀 이렇게 해서 뭐 이제 쓰고 적고 할 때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렇게 하는데 take notes라고 이렇게 씁니다. 이거 어떤 상황에서 그럴 수 있냐면 지금은 안 그런데 예전에 좀 오래된 영화 보면 누구 중요한 사람이 이렇게 연설하고 발표를 하면 이분들이 다 이제 요렇게 저기 수첩 들고서 막 적어요, 기자들이. 그런 것도 있고 지금은 이제 각자 소유의 그 랩탑 다 가져다녀서 막 치더라고요. 그렇죠? 대통령 연설하면 막 치고 이렇게 이렇게 치고 있고 근데 그 즉시 바로 파일을 보내고 아니면 이제 녹음기 어느 기능이 있으니까 어플이 그래서 이제 휴대전화 갖다 대고 녹음하고 이렇게 되는데 그 전엔 다 이 take notes 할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아니면 우리가 이런 것도 take note일 수 있겠네요. 어떤 거냐면 뭐 학생들이라면 조별 과제를 한다던가 아니면 회사 다니시는 분들이라면 회사 다닐 때 보면 이제 조별 미팅 하잖아요. 팀별로. 그럴 때 그 다 적는 사람들 있어야죠. 전체적으로. 필기하고 내용이 뭐다라고 이렇게 하고 그런 것도 take note라고 할 수 있죠. 이런 것도 다 take note 하는 겁니다. 내용 적고 하는 것들. 그래서 여기서는 이런 거 참고하면서 좀 적었습니다. 필기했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갔죠. Take some notes. 됐죠? 자, 한번 읽어보고 갈까요? She also checked an 강세 어떻게 들어가요? Encyclopedia. 뒤에 크게 들어가죠. Encyclopedia. And took some notes. 예, 적기도 했습니다.
And took some notes. She did an internet search for more information.
자, 이렇게 됐어요. 이것도 우리가 잘하는 동작인데 이렇게 됐죠? Information 그러면 이것도 강세가 두 개 들어가죠? Information 이렇게 뒤에 큰 강세 들어가는데 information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정보를 더 얻으려고 인터넷 검색을 했다. 이게 인터넷 search죠. 그래서 어떻게 이어졌어요? Do an internet search 이렇게 되죠. 이거 우리말하고 또 똑같이 들어가죠. 그렇죠? 우리말로 뭐 한다고 할 때 영어에 늘 이 do가 들어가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들어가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did an internet search. 그럼 인터넷 검색을 했습니다. 뭐 하려고요? For more information. 더 정보를 얻으려고 말입니다. 뭐 내용은 이렇게 이어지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고요. 나왔었던 동작들 한번 복습해 볼게요. 제일 처음에 보면 단어 뭐 있었죠? Encyclopedia 이런 거 있었고요. 소리만 다시 들어보죠.
Encyclopedia, encyclopedia.
네, 단어가 좀 어려워가지고 소리를 한번 들어봤어요. 강세 두 개 있다 말씀드렸죠. Encyclopedia, encyclopedia 이렇게. 또 그 다음에 이렇게 되는 거 있었죠. Note. 이거는 공책은 notebook이 맞고 note 자체는 명사로 쓰면 그냥 이런 쪽지 이런 거 얘기하는 건데 우리 본문에서 뭐였죠? 이렇게 됐쓰는 게 있었죠. Take some notes. 그래서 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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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었습니다. 필기했습니다. 네, 그런 것이었고요. 요 다음에 또 뭐 있었나요? 자, for more information 이런 걸 얻으려고 do an internet search입니다. 인터넷은 이렇게 대문자로 씁니다. 네, 고유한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do an internet search 이런 걸 합니다. 라는 이런 표현들 봤습니다. 자, 요 다음에는요. 또 다른 상황에서의 내용을 같이 한번 보면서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고생하셨고요. 매일매일 나오는 것들 복습하시면서 지난 것도 간간히 보시면서 이렇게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좋은 하루 되시고요. 네, 다음 동영상에서 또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ave a good one.